청주 죽림동 원조 중앙탑 막국수 본점 막국수의 계절이 왔네요. 청주에서 유명한 막국수 맛집입니다. 추가 반찬 셀프 코너가 있어요. 새싹이 가득한 비빔막국수, 물냉면 육수보다 더 많은 물막국수, 직접 담근 무절임. 날이 더울 때 시원한 막국수가 생각나죠? 절인 무를 듬뿍 넣어서 드시면 새콤달달 한 입에 순삭입니다. 잡내 없는 고기 육수, 뜨겁고 육수가 진하니 시원한 막국수의 조합이 최고예요. 피가 쫀득한 메밀 왕만두, 부추로 속이 꽉 찬 고기만두, 속이 빨간 김치만두, 푸짐하고 시원한 여름 별미.